135년 전통의 감리교 소속 클레이몬트 신학대학원이 오레곤주의 유명 사립대학과 통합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클레이몬트 신학대학원은 심각한 경영난을 타개하기 위해 감리교 계통의 명문사학인 윌라멧 대학교에 편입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 한인 교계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신학대학 발전위원회를 구성해 젊은 목회자를 양성하는 캠페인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
1년에 한 200만 불 정도의 적자를 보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는 이제 존재할 수가 없다. 아까 이사회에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우리도 그러면은 그 종합대학의 일부, 종합대학이나 어떤 큰 대학의 일부가 되는 것이 어떠나. 그래가지고 아마 대상을 물색했던 것 같아요.
윌라멧 대학교는 지난 1842년 오레곤주에 설립된 명문사학입니다.